누가복음 24장 무덤에 가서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본문에서는 슬픔입니다. 무엇인가 예수님이 숨을 거두게 됩니다. 그러자 여인들은 슬퍼하게 되고 심적으로 괴로워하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앞서 여인들은 십자가 곁에서 자리를 지키게 됩니다. 그리고 여인들은 십자가의 현장을 모두 목격하게 됩니다. 현장이 어떠하느냐? 현장은 너무나도 시끄럽습니다. 사람들이 조용하고 사람들이 모욕하게 됩니다. 뭐라고 하느냐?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하여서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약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라면 자신도 구원할 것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에 대하여서 예수님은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하게 됩니다. 뭐라고 하느냐? 예수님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라고 간구하게 됩니다. 이토록 예수님은 신음하면서도 기도하시게 됩니다. 여전히 사람들은 비웃게 됩니다. 그러한 중에 예수님은 끝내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숨을 거두게 됩니다. 여인들은 그 자리를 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여인들은 이 모습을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하나 지켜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인들은 탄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인가 마음으로는 원합니다. 그런데 육신으로는 약합니다. 다시 말해 여인은 예수님을 돕고 싶습니다. 그런데 여인들은 예수님을 도저히 도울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교인은 한계가 있습니다. 무엇인가 문제는 너무나도 크고 이에 반하여서 교인은 너무나도 작은 존재입니다. 따라서 교인은 크나큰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는 자신 앞에 닥쳐진 문제를 그저 피하고자 하게 됩니다. 왜 그러하느냐? 그는 문제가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신앙 여정 가운데 때로는 문제가 일어나면 즉시 도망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이 이와 같습니다. 그만큼 제자들 가운데 속에서도 아무리 결단하였지만 시련이라는 것은 강하고 두렵게 됩니다. 그러나 신자는 도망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신자에게 있어 문제란 무엇인가? 문제는 곧 기회가 되어지게 됩니다. 사람이 있는 곳에서는 언제나 문제가 일어납니다. 신자가 무엇할 것인가? 신자는 성경에 기초합니다. 그리고 신자는 성경을 따라서 성실하게 사역합니다. 그러면 문제는 작아지게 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신자의 신앙은 점점 성숙해지게 됩니다. 이처럼 문제라는 것은 나름대로의 유익이 있습니다. 따라서 신자는 문제가 아니라 목표를 분명히 해야 될 것입니다. 어떠하느냐? 신자의 목표라는 것은 우리 삶의 문제를 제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목표는 우리의 삶에 사랑을 더하는 것입니다. 신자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합니다. 사랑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이로써 신자는 문제를 견디고 나아가 극복하게 됩니다.
십자가 이후로 여인들이 무엇하느냐? 본문에 보게 되면 여인들은 의외의 행동을 행하게 됩니다. 내가 할 일을 다 하였다라고 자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여인들은 내가 아직도 해야 할 일이 있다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인들은 향품을 준비하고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고자 하게 됩니다. 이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 되어지게 됩니다. 왜냐? 예수님은 죄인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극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에 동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히려 사람들과 동일하게 저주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 내가 살아남게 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공범으로 몰려서 어떠한 일을 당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여인들은 예수님을 존경하게 되고 또 나아가 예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인들은 새벽부터 일찍 길을 나서게 됩니다. 유의할 것은 누가 이 일을 지시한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여인들이 스스로 자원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 삶의 문제가 닥칠 때에 왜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이러한 일을 겪게 하느냐라고 부르짖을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고난에 대하여서 하나님을 탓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문제는 나입니다. 신자는 고난 가운데 우리의 믿음, 나아가 우리의 사랑을 드러내야 될 것입니다. 로마서에 보게 되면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신자는 주님과 함께 영광을 공유합니다. 이를 위하여서 신자는 주님과 함께 고난도 공유해야 합니다. 우리는 현재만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앞날을 바라보게 됩니다. 지금이라는 것은 앞으로 이루어질 모습의 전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 앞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새로운 삶이 기다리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에서 주어지는 문제에 대하여서 숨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비겁자로서 또한 위선자로서 살아가지 않습니다. 시편에 보게 되면 예배자가 외치게 되는데 터가 무너지면 의인은 무엇을 할꼬라고 질문하게 됩니다. 이게 과연 무슨 말인가? 삶이 무너지게 되고 폐허가 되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 교인들이 갈등하게 됩니다. 교인은 세상에서 선택을 강요받게 됩니다. 무엇인가 두 가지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곁을 떠나든지 하나님의 곁에 머물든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터가 무너져 우리의 삶이 폐허가 될지라도 우리의 마음은 이미 정해지게 됩니다. 시편에서 예배자는 계속해서 찬양하기를 내가 하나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어서 예배자는 이러므로 내 마음이 기쁘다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따르기로 결단하게 됩니다. 특별히 마음이라는 것은 태도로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는 실제적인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우리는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귀로 듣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심장으로 느낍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그늘 아래에 거하면 우리는 평안하고 안전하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쁨이 넘쳐나게 됩니다. 본문에서 두 가지로 봅니다. 첫째로 신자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게 됩니다. 본문에서는 헌신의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여인들이 무덤에 가게 됩니다. 시간이 어떠하느냐? 시간은 새벽으로서 학자들은 오전 6시 정도로 추정하게 됩니다. 여인들이 무덤으로 가지만 고민이 있습니다. 그들 앞에 문제가 있게 되는데 두 가지입니다. 로마 군사가 지키고 있고 또한 무덤은 돌로 굳게 막히게 됩니다. 특별히 로마는 돌을 인봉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어느 누구도 돌을 옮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해 어느 누구도 무덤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과연 이 연약한 여인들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의 여인들은 누가 우리를 위하여서 무덤문에서 돌을 굴러주겠느냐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처럼 여인들은 도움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누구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헌신한다라고 하지만 그 헌신에 대하여서 주저하게 됩니다. 여인들 역시 세상 가운데 속에서 고립되어지게 됩니다. 어느 정도냐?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무리들은 없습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보이지 아니하게 됩니다. 오직 여인들만 남게 됩니다. 따라서 그녀들이 받는 충격이 크고 현실이 낯설게 됩니다. 이전과 비교하면 어떠하느냐? 요한복음 6장에 보게 되면 오병이어 기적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무리를 먹이게 되는데 모두가 다 배부르게 됩니다. 그러자 모두가 다 환호하면서 예수님을 자신들의 왕으로 세우고자 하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을 떠나가시게 되고 심지어 예수님은 바다를 건너가시게 됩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오히려 사람들은 또다시 추격하게 됩니다. 이처럼 무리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필사적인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 한 사람 한 사람 도무지 보이지가 아니하게 됩니다. 이처럼 사람이 이기적입니다. 사람은 자신만을 생각합니다. 이것은 곧 사랑, 자기 사랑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디모데 후서에 보게 되면 말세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한다라고 알리게 됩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을 위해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세상은 개인의 권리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곧 사람의 본성이 되어지게 됩니다. 어린아이도 보게 되면 어떠하느냐? 어린아이도 예외는 될 수 없습니다. 어린아이가 한없이 순해 보이고 착해 보인다 할지라도 때로는 자신을 위하여서라고 한다면 막무가내로 떼를 쓰며 울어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이 자기를 위하여서 떼를 쓰는 이러한 모습들은 후에 성인이 되어서 탐욕적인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여서 사람은 어떠한 시기든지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제자도 크게 다르지 아니하게 됩니다. 제자들이 서로 싸우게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제자들은 서로 간에 누가 더 크냐라로 싸우게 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간다라고 하지만 실상 제자들이 원하는 것은 예수님이 아니라 자신이 어떠한 자리에 오를지 자신만을 위하는 것이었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26장으로 가게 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언급하시게 됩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나서게 되는데 뭐라고 하느냐? 베드로는 모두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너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베드로는 더 강한 어조로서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단언하게 됩니다. 이어서 모든 제자들도 함께 베드로와 같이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 모두가 다 도망가게 됩니다. 심지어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하여서 세상의 요구대로, 세상이 원하는 대로 세 번에 걸쳐서 부인하게 됩니다. 이처럼 사람이 세상 앞에서 무기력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은 특이하게 됩니다. 무엇인가 이 여인들은 용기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여인들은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처럼 여인들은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려운 환경 가운데 속에서 도전하게 됩니다. 그러자 그녀들 앞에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우리는 어제보다 오늘 더 감사하게 됩니다. 우리는 혼자로서 살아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의 수고라는 것은 노력하지만 제한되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부어주심에도 불구하고 제한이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문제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문제 가운데 속에서 인내하고 극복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여기서 핵심은 더 이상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신앙이 되어지게 됩니다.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자로서 세워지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우리가 당하는 문제의 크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믿음을 따라 실천하는 신앙의 깊이가 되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범사에 모든 일에 감사하게 됩니다. 우리는 때로는 성공을 통하여서 배웁니다. 그리고 우리는 때로는 실패를 통하여서 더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문제를 싫어하게 됩니다. 문제라는 것은 고되고 힘든 일이 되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신자는 문제를 인하여서 자신의 한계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신자는 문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간구하게 됩니다. 이처럼 신자는 문제 가운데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됩니다. 우리는 문제없는 삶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문제없는 삶이 과연 진정으로 좋은 것인가? 요한계시록 3장에 보게 되면 라오디게아 교회가 설명되어지게 됩니다. 교인들을 보게 되니 어떠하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교인들이 미지근하게 됩니다. 그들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들이 부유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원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그들 가운데 부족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사역에 있어 적당히 사역합니다. 다시 말해 그들이 하나님을 쫓아간다라고 하지만 간절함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책망하시게 되는데 주님이 뭐라고 하시느냐? 너희가 부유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가난한 것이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여기서 가난하다라는 것은 물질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그들의 신앙, 그들의 신앙이 연약하다라는 것을 가리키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단단하기를 소원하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회심해야 될 것입니다. 특히 우리는 시대의 가치관에 순응하지 않습니다. 오늘날에도 교회의 주된 적이라는 것은 박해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주된 적은 유혹이 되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위협과 처벌 그리고 보상에 따라서 통제를 받는 삶을 당당히 거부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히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라는 그 주님의 외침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을 걸고서 주님을 따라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굳게 결심해야 될 것입니다. 둘째로 신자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게 됩니다. 본문에서는 계속되는 헌신의 과정을 설명하게 됩니다. 무엇인가 여인들이 무덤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인들이 무덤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러자 여인들이 크게 놀라게 됩니다. 왜 그러하느냐? 로마의 군사는 없습니다. 그리고 무덤의 돌은 굴러가게 됩니다. 그래서 무덤의 입구가 열리게 됩니다. 이에 대하여서 마가복음에 보게 되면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서 무덤문에서 돌을 굴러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돌이 벌써 굴러졌으니 그 돌이 심히 크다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심히 큰 돌이 아무도 그 인봉된 돌을 떼어낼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굴러 떨어지게 됩니다. 과연 누가 이러한 일을 새벽부터 예상하면서 갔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인들이 바라던 일이 그들의 눈앞에 펼쳐지게 됩니다. 이것은 허구가 아니라 사실로서 다가오게 됩니다. 왜냐? 그녀들이 직접 목격하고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누구는 이러한 사실에 대하여서 의심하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이 여인들은 예수님을 따르던 자들이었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이 보기에 이 여인들은 거짓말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을 속이기 위하여서 거짓말을 지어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 여인들은 객관적인 관찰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들이 볼 때에 이 여인들의 증언은 신빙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특별히 1세대 유대 사회가 어떠하느냐? 여인의 위치는 밑바닥에 가깝습니다. 어느 정도냐?
유대의 속담에 보게 되면 율법을 여자에게 가르치느니 차라리 불사르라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은 자는 복이 있지만 딸을 낳은 자는 화가 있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처럼 사회적으로 여자를 경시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자는 유대 법정의 정식 증인으로서 세워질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여인들이 증언한다라고 해도 하찮게 여겨지게 됩니다. 다시 말해 여인들은 유대 법정에서 증언할 자격조차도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누군가 이 사건을 꾸미고자 하게 됩니다. 그러면 남자인 제자들이 무덤을 발견하는 것으로 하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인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사람들이 좋게 보든지 또는 나쁘게 보든지 여인이 빈 무덤을 발견하였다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여인들이 빈 무덤을 발견한 것이 꾸며낸 일이 아니라 역사적인 사건이라는 증거가 되어지게 됩니다. 신자는 진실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자는 그 진실 가운데 사람의 반응에 대하여서 조급하지 않습니다. 대개 사람들은 특별함을 꿈꿉니다. 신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자도 일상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현실이라는 것은 녹록지가 않습니다. 무엇인가 반복되는 나날입니다. 다시 말해 늘 하는 일이고 항상 만나는 사람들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일상이라는 것이 돌고 돌아서 어느 순간 사람이 지치게 됩니다. 그러나 실제로 신자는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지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어제와 같은 오늘은 없습니다. 신자는 조금씩 성장해 나가게 됩니다. 다만 자신이 알지 못할 뿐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신자의 삶을 주관하시게 됩니다. 따라서 신자는 의연해야 될 것입니다. 신자는 사람들이 모이는 넓은 길로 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신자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좁은 길로 고민이 될지라도 갈등이 될지라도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떠하느냐? 하나님께서는 이미 신자의 사정과 형편을 알고 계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신자에게 견디는 능력과 극복하는 지혜를 선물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오늘을 살아가는 힘을 공급하게 됩니다. 우리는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될 것입니다. 거짓 증인을 살펴보면 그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거짓 증인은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거짓 증인은 말과 행동이 서로 정반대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처럼 거짓 증인은 자신이 말하는 것을 행동으로서 반박하게 됩니다. 이로써 사람은 부끄러워하게 됩니다. 그런데 거짓 증인들은 말과 행동의 불일치에 대하여서 조금 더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거짓 증인은 자신의 말과 행동이 불일치하는 것에 대하여서 오히려 합당하게 여기며 합리화하고자 노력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말만 하고 행하지는 아니한다라고 꾸짖게 됩니다.
왜 거짓 증인들이 이렇게 행하느냐? 결국 거짓 증인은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에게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 증인은 그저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하여서 말하고 행동할 뿐입니다. 다시 말해 거짓 증인은 긍휼을 베풀기 전에 먼저 나팔을 불게 됩니다. 그래서 거짓 증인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자 하게 됩니다. 이처럼 거짓 증인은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곳에서만 그럴듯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짓 증인과 구별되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자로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나의 직함과 명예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람의 존경과 인정에 휘둘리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위하여서 충성하게 됩니다. 이에 대하여서 세상이 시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상이 신자를 모함하게 됩니다. 세상은 악하여서 어떠하느냐, 신자가 때로는 부패한 세상에서 등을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만의 안전한 동굴 속으로 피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아가 동굴 속에서 그 세상 밖의 사회 문제에 대하여서 끊임없이 비난의 화살을 돌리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부여하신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하여서는 우리는 안전한 동굴에서 나와서 위험한 세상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우리가 한시도 견딜 수가 없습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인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사실입니다. 이 땅에서 부모가 어떠하느냐, 만일 자녀가 누군가로 인하여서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게 됩니다. 그러면 부모는 가슴이 아프고 찢어지게 됩니다. 동시에 부모는 분노를 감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모는 사랑하는 자녀를 위하여서 반드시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성경에도 보게 되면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녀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이 뭐라고 하든지 하나님을 향하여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것은 신자에게 본능과도 같습니다. 자녀는 어릴수록 부모를 필사적으로 찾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찾아 나서게 됩니다. 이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모른 척하지도 아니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너에게 파송된 자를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자기 날개 아래 모음과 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라고 안타까워하며 이야기하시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자신의 방식을 고집하지 않습니다. 그럴수록 그는 오히려 위험에 처할 뿐입니다. 우리는 자기 생각을 따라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지 아니하도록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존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시게 됩니다. 과연 너가 하나님을 믿느냐, 그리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있느냐, 그것이 곧 신자의 삶이 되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순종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일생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힘있게 선포하게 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에게 진정으로 헌신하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여인들이 무덤 속을 살펴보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무덤 속에 시신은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예수님께서는 죄와 사망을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이처럼 무덤은 예수님은 가둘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무덤은 비어져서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로 하여금 상기시키게 됩니다. 그게 무엇인가? 바로 우리를 향한 사랑과 또 나아가 우리를 향한 구원이 되어지게 됩니다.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복음서를 읽어보게 되면 하나같이 무덤이 비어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빈 무덤이야말로 부활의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되어지게 됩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무덤은 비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그날에 주님의 무덤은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도 주님의 무덤은 여전히 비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우리의 삶 모든 것을 결정하게 됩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사모하는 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아는 것 정도로 그치지 않습니다. 여인들이 무엇하느냐? 여인들은 이 무덤을 보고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 가운데 나아가 그들이 믿든지 안 믿든지 증거하게 됩니다. 여인들은 이 사실을 나만 아는 것으로 끝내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여인들은 주님의 부활, 이 복음을 가지고서 세상을 향하여서 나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곧 우리의 사명이 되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오직 이 땅에서만 주어지는 복음의 사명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 여인들이 부활을 알리자 듣는 사람들 가운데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그토록 예수님을 부인하던 베드로가 일어나서 급하게 달려가게 됩니다. 누가복음에 보게 되면 베드로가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제자들 역시도 달려가게 되는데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 두 사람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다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이 복음을 듣게 되면 더 이상 세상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람이 복음을 알게 되면 주님 앞으로 힘을 다하여 달려가게 됩니다. 우리는 마지막 날의 결과에 대하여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삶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을 다르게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누구는 여전히 눈앞의 현실에만 몰두하게 됩니다. 그러자 그는 세상을 주관하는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가 하는 일이 무엇인가? 그는 과거의 즐거움만을 되뇌이며 그리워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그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놀라운 기쁨을 놓치게 됩니다. 따라서 신자에게 있어 구원이라는 것은 단순히 이 세상으로부터의 도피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 이 사실을 증거하는 것이 있어 우리에게 있어 구원의 큰 기쁨이 되어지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게 됩니다. 이미 모든 일은 일어났습니다. 무엇인가 주님께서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를 구원의 잔치로 초대하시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거친 세상에서도 움츠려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순종할 뿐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표라는 것은 더 이상 나의 왕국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삶의 목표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에 내가 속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사역의 깊이에 관심을 기울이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사역의 넓이를 보살피시게 됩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신앙 여정 가운데 실패를 걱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우리가 당하는 실패까지도 하나님께 내어 맡기게 됩니다. 그러면 모든 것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 가운데 속에서 역사하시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을 위하여서라고 한다면 거칠고 험난한 고난이랄지라도 실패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기꺼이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로써 우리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압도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주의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우리의 기쁨이 하나님의 영광과 짝을 이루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불신과 배척을 당하시게 됩니다. 이러한 점에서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것은 명백한 실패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부활을 통하여서 영광스러운 승리를 입증하시게 됩니다. 과연 부활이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세 가지입니다. 부활은 성경의 진실성을 증명합니다. 그리고 부활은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합니다. 그리고 부활은 우리가 장래에 받을 유업의 기초가 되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의 역경 가운데 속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도록 주의하게 됩니다. 우리는 최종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에서의 실패와 성공에 대하여서 지나치게 얽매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주님이 이루신 영원한 승리를 사모할 뿐입니다. 기억할 것은 우리가 주님과 함께 걷는 것은 이 세상에서 누리는 가장 큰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미 세상에서 알려진 어떠한 길보다 훨씬 더 부유하고 풍요롭고 안전한 길이 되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이 우리의 기쁨이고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자랑이라는 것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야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참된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는 우리 귀한 신앙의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